안녕하세요. 삼원복수 승강기 기능사 용샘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제가, 어, 저, 제가 수업할 때 보통 핸드폰을 진동이나 이렇게 꺼놓는데, 아, 빨고 잘 안 꺼가지고, 그쵸. 그래서 깜짝 놀랐죠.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음, 그런 게 사고예요, 사고. 사고가, 어, 늘 했는데, 늘 한다고 했는데, 아, 한번 딱 까먹는 순간 그때 사고가 생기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 우리가 할 게 뭐냐 그러면, 안전점검이라는 게 이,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아, 안전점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 핸드폰 끝나 안 끝나 확인해보고 수업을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자, 안전점검 방법 및 제도에서 안전점검의 목적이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물리적, 기계 등의 물리적, 기계적 결함이나 위험요소 제거, 이건 당연히 맞겠죠. 요거는, 어, 보시면 금방 알 거고, 그 다음에 신속 적절한 보수 조치로 원래의 성능을 유지하는 거, 그쵸? 원래 성능이 안 돼가지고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안전에 관한 제반사항을 점검해서 합리적인 생산관리에 기여해서 마지막 것만 좀, 어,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 것만, 요걸 생산관리에 기여인데 생산성 향상 뭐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 잘 구별을 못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그래서, 어, 합리적인 생산관리지, 이걸 생산성을 높인다든지 이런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고, 두 번째는 이제 안전점검의 종류 역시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험 문제 내기 좋은 게 뭐다? 그렇죠. 개수가 네 개쯤 되면 사지선다형 내기 참 좋겠죠. 그래서 아닌 거 찾는 문제가 첫 번째 나올 거예요. 두 번째는 뭐가 나오냐 그러면, 어, 각 종류별로, 어, 맞는 거 찾는 건데, 일단은 뭐 정기 검진, 점검은 제일 쉬울 겁니다. 정기적으로 매주 매월 실시하는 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수시나 일상점검은 보통 이제, 어, 수시적으로 또는 일상 중에, 어, 아, 뭐냐, 작업 전, 중, 후 그냥, 어, 수시로 하는 걸 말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수시점검은 시험에 나오기 좀 애매하고, 대신에 특별점검이 나오기 좀 편하죠. 왜? 신설, 변경, 고장 후 수리라는 특별한 이름이 붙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새로 신설한 경우, 그 다음에 어, 좀 뭔가 내용이 크게 바뀐 경우, 그 다음에 고장이 한번 났어요. 그 다음에 수리한 경우, 이때 하는 것이 특별점검이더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시점검은 뭐 임시로 발견돼 실시하는 것이고, 뭐 비정기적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일단은 먼저 이름 네 개 외우시고, 그 다음에 아, 틀-, 맞는 거 틀리는 거. 그 다음에 안전점검의 방법 역시 시험에 나왔는데 얘도 딱 네 개잖아요. 그쵸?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 빼버리고 다른 거 넣을 겁니다. 그래서 육안점검은 눈으로 보는 거. 보통 우리가 어, 대부분 장비들은, 대부분 현, 그 시설들은 눈으로 봐, 봐도 기본적으로 표가 나요. 그쵸? 어, 그 다음에 기능점검은 작동이 이상이 있는가 없는가를 검사하는 거고, 정밀점검은 이제 완전히 다 분해하든지 아니면 안에 내용 꼼꼼히 다 확인하는 거 같고, 자체 점검은 이제 자체적으로 점검하는 거겠죠. 자, 여기 나오는 문제가 저 뒤쪽에 있어요. 잘못해가지고 <laughs> 위치가 좀 안 맞는데 요걸 한번 보죠. 승강기 안전점검에서 신설, 변경 또는 고장 수리하는 실시하는 거는 뭐다? 아까 했잖아요. 그쵸? 특별점검이었습니다. 그쵸? 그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점검 시 유의사항 해가지고 여러가지 점검 방법을 병용, 그러니까 점검 방법을 딱 한 가지만 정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떨 때는 육안으로 봤다가, 어, 육안으로 봤더만 좀, 좀 엔진 모양이 좀 다른 것 같아. 그러면 어, 기능 점검이라든지 정밀 점검까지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조금씩 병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불량 부품이 부분이 불량 부분이 발견하면 발견되면 다른 동종 설비들도 점검 실시할 것. 그쵸? 하나에서 불량이 발견됐다는 얘기는 다른 비슷한 애들도 다 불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같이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발견된 불량 부분에 대해서는 원인 조사 후에 필요한 대책을 강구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 과거의 재해 발생 부분은 어, 이제 재해 요인이 배제되었는지, 이게 말을 뜻을 이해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과거에 재해가 발생한 부분은 대책을 세웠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 대책에 대해서 뭐가 된다? 어, 이제 더 이상 재해가 발생하는 부분이 아닌 거겠죠. 그걸 확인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전에 재해 요인, 재해를 발생시킬 수 있는 요인이 배제, 그러니까 없어졌는지를 확인할 거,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점검자 능력에 맞는 점검을 실시할 것. 아니, 내가 점검을 별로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정밀 점검한다 뜯었다가 원래대로 조립을 못하면 어찌돼? 그런 말짱꽝이죠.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전점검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여러 가지 점검 방법을 병용해서 점검할 것, 이 번 과거의 재해 발생 부분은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고 고려해야 되죠. 그래서 어, 재해 요인이 이제 다 없어졌는지를 확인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요거 옆에 있는 게 있죠. 요것도 시험 문제 하나 있는데 오에스 안전활동이라고 있어요. 오에스. 오에스가 뭐냐 그러면 정리, 정돈, 청소, 청결, 습관인데, 어, 요것도 한번 보시고 나중에 시험 문제 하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서 한번 틀린 게 어떤 건지 한번 점검해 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자체 안전점검 대상에서 좀 읽어보시면 되고, 이건 시험에 거의 나온, 나온 적이 없어요. 그냥 나온 적이 없어서 나올 가능성도 더 희박합니다. 그 다음에 검사자 준상도 읽어보시고, 이것도 나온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어, 안전 진단해가지고 어, 진단 순서 쭉 나오죠. 그래서 실태를 파악한 다음에 어, 결함을 발견했으면 대책을 세워서 대책을 실시하면 되겠죠. 항상 대책이 맨 마지막에 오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안전항 진단 항목 작성 시 유의사항에서 우리가 안전을 진단하기 위해서 뭡니까? 이게 뭐 체크리스트라든지 어, 설문지라든지 이런 걸 만들게 되는데, 어, 그 내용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각 사업장에 맞는 독자적인 내용이어야 한다. 그쵸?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업장마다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정기적인 검토에서 재해 예방 효과가 있는 내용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정한 양식에 따라서 점검 항목을 작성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위험성이 매우 높으며 긴급을 요하는 수는, 이게 말뜻을 이해하죠? 이해 안 갑니까? 이해 안 가면 힘든데. <laughs> 이거 안, 이해 안 가면 국어 공부를 다시 해야 되는데, 그쵸?
자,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풀어서 말이 안 되는 게 있는 걸 한번 따져보면 돼. 이게 말이 되고 안 되고 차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일, 어, 안전점검 체크리스트. 안전점검 체, 체크리스트가 여러분 이겁니다. 우리 요렇게 돼가지고 여기 뭐시기 뭐시기 써놔가지고 여기 말씀 있는 거 한번 체크 하는 거죠. 요게 체크리스트예요. 어, 체크리스트가 뭐예요? 그러면 체크하는 사각형 이렇게 하고 뭐 표들을 쭉 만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위험 요소 이렇게 체크해 가지고 어, 전부 다 체크돼 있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체크 안 된 부분이 있으면 위험 요소가 있다는 얘기겠죠. 뭐 그런 거. 자, 그래서 타당한 걸 물었어. 맞는 걸 물었습니다. 자, 일정한 양식으로 작성할 필요가 없다가 아니고 일정한 양식으로 점검 항목을 작성해야 된다고 위에 있었죠. 양식 다 점검 항목을 작성할 거. 그 다음에 사업장의 공통적인 내용으로 작성할 거 아니고 사업장에 맞는 내용으로 독자적인 내용을 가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중점도가 낮은 것부터 작성하는 게 아니고 매우 위험한 것부터 긴급을 요하는 순으로 작성을 하겠죠. 답은 사 번에 이해하기 쉽고 표현이 구체적이어야 되죠. 이 뜻은 뭐 체크 항목에 어, 요거는 위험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 아니요 이렇게 체크하는 게 있다 그러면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안 되고, 아, 이 사다리는, 아니, 이 계단 폭, 아, 계단을 걸어가실 때 넘어진 적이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만, 아, 이게, 아, 넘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위험합니까? 이렇게 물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자, 안전점검 결과에 따른 시험조사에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보고서 포함된 사항도 역시 한번 읽어보시고, 역시 진단보고서 포함된 사항도 읽어보시고, 이게 시험에 나온 적 없어요. <laughs> 없어가지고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되게 내용들이 짧죠. 그래서 어, 뒤쪽에 보수점검 나올 때까지는 어, 많이 짧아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복습만 해주신다면 나중에 기출문제 찾으면서 아, 이런 게 있었구나를 생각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